이른 아침부터 아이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이곳은 대구 북구에 위치한 어린이집입니다. 2살부터 7살까지 총 80여 명이 다니는 이곳은 생긴 지 20년이 넘은 북구의 터줏대감 어린이집인데요. 어린이집의 하루를 함께 살펴볼까요? 오전 10시가 되면 오전 간식을 나눠주며 어린이집의 하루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오늘의 메뉴는 죽이네요.
오전 간식 먹고 아이들은 이제 놀이 시작하죠. 자유롭게 놀이하면서 알려달라 할 거 있으면 알려주고 필요한 재료 같은 거 있으면 가져다주고 해서 놀이가 좀 더 활성화될 수 있도록 선생님들이 도와주고 있어요. 도서관에서 책도 빌려주고 또 여러 가지 다양한 재밌는 프로그램도 만들어주고 재능을 몰라봐주면
이번엔 책 수업 시간인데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책 수업이라 집중도가 대단합니다.
괜찮아요. 친구들 가지고 같이 하면 되지.
그런데 한 아이에게 문제가 생겼습니다. 아침부터 아프다더니 구토를 한 겁니다.
있어봐. 엄마가 지금 못 오신대. 그래서 전화했는데 엄마 멀리 계시대. 조금 쉬고 있어, 알았지? 토했어, 지금.
봐봐, 내가 토할 것 같더라.
그래, 아까 얼굴이 안 좋더라니까. 지금 나 위에 올라갔다 올게. 이불하고 다 베렸어.
아직 어린아이들이니 의사 표현이 서툴죠. 어린이집에서 이런 일은 흔하답니다. 아이들은 어린이집 선생님들과 함께 생활하며 많은 것을 학습하고 이 과정을 통해 자연스레 성장하게 되죠.
아이들한테는 부모랑 있는 시간보다는 어쩌면 저희랑 공유하는 시간이 훨씬 많거든요. 저 아이들이 우리를 그렇게 크게 생각하고 우리한테 많은 영향을 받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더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훨씬 더 부담감을 가져야 된다고도 생각하고 훨씬 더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하고 있죠.
순식간에 오전 시간이 지나고 야외 체험을 하러 갔던 영아반 아이들이 돌아오면서 다시 어린이집이 북적해졌는데요. 그런데 너무 피곤했는지 주원이가 현관에 누워버렸네요.
주원아! 우리 손 씻으러 갈까? 자, 아이고 잘하네. <laughs> 자, 주원이 얼굴도 한번 씻고. 아이, 잘했어요. 얼굴도 닦고 손도 닦고. 자, 우리 교실로 가자.
노느라 배고팠을 아이들에게 점심을 챙깁니다. 영아반은 아직 혼자 밥 먹기가 익숙하지 않은 아이들이 많아서 선생님들이 돕는데요.
계란 이거
<laughs> 아기새처럼 입을 벌리고 앉은 아이들에게 밥이며 반찬까지 챙겨야 하니 선생님들이 제일 바쁩니다.
잘 먹네, 우리 주호. 주호 감자 많이 먹어도 밥 잘 먹네요.
밥을 먹었으니 이도 닦아야죠. 이렇게 한 명 한 명 다 닦아줘야 합니다. 이제 영아반 아이들의 낮잠 시간입니다. 아이들은 잘 자야 잘 크잖아요. 그래서 어린이집 낮잠 시간이 중요한 시간 중 하나래요. 잠투정 부리는 아이들을 토닥여주며 재우는 이때가 하루 중 가장 조용한 시간인데요. 쌕쌕 숨소리 내며 자는 아이들을 보면 선생님들도 많은 생각이 든다고 합니다.
아직 말을 잘 못하거든요, 처음 입학할 때는. 근데 학기가 마칠 때쯤 되면 선생님 사랑해요, 엄마, 뭐 친구들하고 이름도 부르고 스스로 교사한테 얘기해서 자기 걸 챙기고 뭐 이런 모습들을 보면 아, 많이 컸구나, 많이 키웠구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부모님이 첫 아이를 출산하면 아이가 1살이잖아요. 부모도 그때서야 비로소 부모가 되거든요. 혼자서 다 감당해야 되는 것을 저희와 함께 같이 할 수 있는 거죠. 내 아이를 키우기 위해서 함께 가는 그런 조력자의 역할을 하는 곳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